손주 돌잔치에 백만 원 줬는데 사위의 반응이 충격입니다. 딸이 몇 년은 아이가 안 생겨 혹시 안 되는 건 아닌가 속만 태웠어요. 어렵게 얻은 손주 돌잔치를 한다고 하니 얼마나 고생했을까 싶어 백만 원을 챙겨서 사위를 불렀습니다. 이거 뭐 큰 돈은 아니야. 승현이 잘 챙기고 생활비에 보탰어. 그랬더니 사위가 잠깐 멈칫하더니 당황한 얼굴로 봉투를 받아들더라고요. 그러더니 그 자리에서 봉투를 바로 열어보는 겁니다. 순간 가슴이 철렁했어요. 요즘은 이렇게 바로 확인을 하나? 혹시 액수가 적나? 잔치 내내 그 표정이 머릿속에서 떠나질 않았어요. 손님들이 거의 돌아가고 화장실로 향하던 중 사위 목소리가 들렸습니다.
엄마, 아까 장모님이 봉투 주셔서 진짜 너무 놀랐어요. 요즘 돌잔치도 잘 안 하는데 장모님이 돈을 주실 거라곤 생각도 못해서 그 자리에서 얼떨결에 바로 열어봤는데 진짜 어떡하죠?
사돈이 사위 등을 찰싹 때리면서
으이그, 눈치가 없긴. 그걸 바로 열어보면 어떡하냐.
아, 그런 뜻이었구나. 괜히 오해하고 서운해했던 제가 미안해졌습니다. 그날 밤 딸에게 문자가 왔어요.
엄마, 오빠가 너무 놀라서 제대로 인사도 못했다고 하더라. 정말 감사하대.
사람 마음이란 게 참 그래요. 표정 하나에 흔들리고 또 한마디에 다 녹잖아요. 그날 이후로 사위가 더 믿음직스러워졌어요. 착한 사위 잘 얻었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.